안녕하세요. 왜 또 없어요, 사람이? 다 자.
음악방송이 원래.
아, 활동 중이니까. 그러면 혼자서 뭐해요, 오늘은?
연주 다음 주에도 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가 너무 다운이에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원래 이런 정적이 자주 있나요? 촬영 때?
정적이 왜 생기는지 한번 <laughs> 생각을 해봐.
슈! 아, 저 너무 좋아요. 정적.
치킨 좋아해요?
아니요. 저는 그냥 아예 군것질을 안 해요.
치킨 군것질이에요?
패스트푸드 이런 거.
아, 그런 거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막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좀 나중에 먹는 영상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 그래도 덜 먹는 편이에요 라고 말할게요.
대화가 안 이어지는데요?
나 너무 성의 있게 대답했는데?
너무 이상해. 아니, 아씨, 내가 치킨 좋아한다 그러면 무슨 치킨 좋아하냐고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말하면 안 된다고 안 그랬잖아요. 알겠어요. 저 누룽지 치킨 좋아해요. 저 누룽지 싸왔어요. 맛있죠? 약간 겉바속촉의 대명사고 약간 치킨 같은 개념.
연주님이 한 건 맛이 없어요.
그럼 우리 엄마가 한 건데.
너무 맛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그 누룽지 드세요.
아, 별로 안 좋아해서.
엄마가 해준 건데.
아, 먹을게요.
오늘 무슨 소원을?
아, 제 소원은 24년 동안 모태 솔로여가지고
아, 솔로, 모태솔로.
모델 솔로.
해결 방안이 혹시 있나?
솔로 탈출? 아.
유부남도 계시고 제가 좀 어려워하는 성별도 계시고
제가
밥풀을
누룽지 뱉으신 거예요?
어디 있어요?
모르죠.
내비두세요.
아, 이래서?
<laughs> 지금 제일 본인이 생각할 때 여성을 대할 때 문제가 뭔 것 같아요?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긴장을 하잖아요? 자신감이 없어 보이잖아. 여자들은 자신감 있는 사람을 좋아하거든, 기본적으로.
역시 유부남 스웩인가요, 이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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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 그 최재현이라고 하고 저 24살이에요. 잘 부탁드려요.
아, 제 이름이랑 나이 아세요?
<laughs> 네, 아, 씨. <laughs> 아, 미치겠네. 아, 주문 혹시 시키실 거면은 저한테.
아니, 뭐 오자마자 돈가스 얘기를 해.
이건 아닌가? 이건 아닌가?
웨이터야, 웨이터? 돈가스 식당이래잖아. 여기 와보신 적 있어요? 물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
와, 이거 어떻게 바로 나오지?
아니,
와, 대단하다.
저는 안심 하나 하겠습니다. 네, 안심 돈가스.
아, 네, 아, 네. 저기요? 안심 2개로 주세요.
아, 이러시. <laughs>
홀리 쉣.
평소에도 막 식사 제때 하시죠?
아니.
네네. 저 제때 잘 챙겨 먹어요.
평소에 막 고기 같은 거 좋아하시나요?
아, 고기 진짜 좋아요.
고기 중에 그럼 무슨 고기 제일 좋아하세요?
돼지고기가 제일 자주 먹기 좋지 않나.
돼지고기 중에 부위 어디 있는?
부위요?
멈춰! 아, 취조하지 말라니까. 왜? 아니, 돼지고기 좋아한다 그러는데 부위까지 물어봐. 저도 이제 초반에 연애를 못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나한테는 남자다 이렇게 생각해서 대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한테 어떻게 돼요?
야,
친구 만나면.
죄송합니다.
너 일로 와봐.
아니, 야, 이리 와봐. 누가 이렇게. 부산 이제 대충 약간 이미지를 생각해보면 막 밥 먹나?
그래도 처음 만났는데 존댓말.
밥 먹나요?
네, 왜냐맨하우스 출연한다. 걱정된다.
뭐가 걱정되는데?
보니까 분위기가 좀 흉흉하더라고.
원래 그 난세 속에 영웅이 탄생하는 <laughs> 법이라고.
내가 난세의 영웅이 될 수 있겠나? 왕이 될 상인가 내가?
뭐라 쳐?
어떤 대화를 하는지 궁금해하는데 왜 계속해?
내가 평상시에 대화를 이렇게 하잖아. <laughs> 똑같은 상황입니다.
네.
네, 갔다 오세요.
아, 늦었죠? 아, 죄송해요.
아니, 안녕하세요.
아, 죄송해요.
예.
죄송해요.
아, 요즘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예.
택시 타고 왔는데 막 많이 밀리더라고요.
예. 돈가스. 네.
여기도 막힌 것 같은데.
여기 선생님 자격 박탈당한 것 같아요!
아니, 나 할 말이 없어, 지금. 저는 초밥 돈가스 좀 좋아하거든요.
저도 일식 좋아해요. 그거 다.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요 근처에 잘하는 일본 가정식 백반집 있거든요.
네네.
거의 현지급.
그래요? 오, 그럼 찐맛집, 찐맛집.
네. 그래서 거기 나중에 한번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화를 이어나가고, 아이씨.
오, 좀 하는데? 오, 좀 자연스러운데?
아, 근데 이렇게 잘하는데 시즌2는
그러니까 일단은 불편해하지 않는 거를 목표로 하는 거니까 지금 당장 사귀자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여사친을 만드는 솔루션인 거지 일단은. 여자 입장에서도 아, 얘가 나한테 수작 부리려는 게 아니구나라는 느낌을 받잖아 일단.
그럼 이제 약간 경계심을 살짝 풀죠.
그치, 남자로 안 느껴지잖아 그러면. 네.
남자로 안 느껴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일단 여자랑 얘기하는 거를 솔루션을 해준다니까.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긴장 풀고.
오케이.
릴렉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 부산에서 한 24살 최재현이라고 합니다.
서울까지 올라오셨어요?
이런 분이면 제가 예, 부산에서 올라와야죠.
네, 올라오세요.
<laughs> 혹시 뭐 쉴 때 뭐 취미 같은 거라도 있으세요?
저 일단 미술 전공이니까 뭐 그림도 가끔 그리고.
그림이면 혹시 뭐 좋아하시는 화가나 이런 분 있으세요?
네, 클림트라는 작가 좋아하고요. 아세요?
빛을 명암 그걸로 유명한 작가 아닌가요?
그 렘브란트.
오케이. 안 척.
아, 그래도 훨씬 나은데요? 저는 그냥. 결국에 처음에 하셨던 말씀이네요. 긴장하지 말고 친구한테 대하는 것처럼.
아니 뭐 그건 원래 그렇지 뭐.
고민이 뭐냐면 여성을 만날 기회가 없다.
일단 좋아하는 것 좀 얘기해봐요.
뭐 솔직히 게임.
뭐 어디 포지션이에요?
저 미드.
미드 할 때 그 나머지 4명 있잖아요.
예.
그 사람들한테 다 님들 여자임? 이렇게 물어보고.
그거 완전히 그 여미새.
미친 맞잖아.
아, 그 정도가 돼야지 이제 만날 수 있는 건가요?
아니, 여자에 미쳤으니까 여기 온 거 아니야?
여자에 미쳐있다는 걸 인정을 하셔야 돼요.
인정해요.
여미새.
여미새 인정하십니까?
인정합니다.
세 번 외치세요.
나는 여미새다.
아, 이렇게.
나는 여미새다. <laughs> 나는 여자의 미친 새끼다. 나는 여자의 진짜 진짜 미친 새끼다.
예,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오케이.
일단 이제 친구들한테 정신 차리세요.
아, 어차피 학교 안 가잖아 요새. 아니 근데 여자에 미친 새끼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나 이럴 줄 몰라. 진짜요?
응.
진심으로 미친 거잖아.
하고 한 여자에만 미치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 부산에서 제일 번화가가 서면인가요?
예, 맞아요.
그죠?
가서 말을 걸어.
서면에 여미새.
아니.
서미새.
서면의 여미새를 조심하세요.
출몰한다. 몇 시 시간을 딱 정해.
주기적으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요. 제발.
아니면 그런 것도 있어요. 카페 아르바이트생이 마음에 들 때.
같은 시간에 계속 가서 마지막에 뭐 좋은 하루 되세요.
나.
한마디씩 더 떼어주는 거죠. 계산하고 나갈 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손님 음료 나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내 원하는 느낌 이런 느낌 아닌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스.
씹덕이었어? 아니,
기억에는 남지 않을까요?
걔 씹덕으로 남겠다. 근데 이 구두에 이 양말은 누가 이렇게, 아니 나 처음 봐서 나도 그렇게는 안 입는다라는.
네.
<laughs>
접을까요?
접는다고?
저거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완전히 공개 채용이구나. <laughs>
이걸로 정리를 하면서
그래, 일단 양말부터 갈아 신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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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일단 신발은 훨씬 좋아졌어요.
아, 지금 약간 매치가 지금 흰 티셔츠를 입으셔가지고.
이 방송이 이제 2주 후면 나갈 거거든요.
잘 생각해보세요. 친구들이 가만 냅둘 것 같아요. 이 영상 올라가면
야, 이거 봐! 하고 다 공개하고.
<laughs>
그때부터 이제 사회 매장될 수 있단 말이야. 그 전에 해결해야 돼.
카운트다운이네요.
네, 14일 남았어요.
네, 그 14일 안에 우리가 드린 솔루션을 해보고 그 안에 여자친구를 만드셔야 돼요. 그렇지 못하면 아마 평생
<laughs>
선생님은 앞으로 여자친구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뭐라고요? <laughs>
내가 잘하니 이게 무슨 소리야? 정엽.
그 어떻게 솔루션 해결되신 것 같습니까?
큰 개혁의 바람이 불어올 것 같습니다.
안 하면 2주 뒤에 끝나요, 진짜.
부모님께서도 보시면 아, 우리 아들이 여자를 진짜 좋아했구나. 걱정했을 수도 있잖아.
엄마가 어느 날 네가 게이여도 되니까 말해달라고 하고.
뭐라고요?
게이여도 되니까 말해달라 그랬대잖아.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거네. 어? 어머니, 여자의 미친 새끼다. 여자의 미친 새끼. 미친 새끼.
미친.
미친 새끼.
여자에 미쳤어요. 미쳤나봐.
그냥 미친 것 같은데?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
빨리 안 하나?
나는 여자의 미친놈이다!